자, 오늘 원래 배틀메이지 하는 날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 캐릭터 근황 알리려고. 보시면은 심볼 강화가 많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그냥 스데미돌이 스펙이 나와요. 예전에 카루타 시절이랑 아이템 템 세팅은 거의 달라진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얘를 그거 본캐릭 하드보스 할 때 보조격수로 투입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겸사겸사 에스페라까지 육성하고 또 심볼 강화 해주니까 지금 스펙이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얘도 거의 스데미랑 카파풀 해가지고 노블 스킬 끝나기 전에 다 잡더라고요. 음, 자, 바뀐 것만 후딱 보여드릴게요. 네, 바뀐 거 일단 없어요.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바뀐 거 거의 없어요. 자, 이거 그대로고, 그리고 보조무기는 일부러 손 안 댔어요. 보통 제가 에디 잠재는 뚫고 하는데 보조무기는 손을 안 댄 이유가 나중에 제대로 된 거를 사줄 거예요. 얘는 나중에 교체해줄 보조무기라서 손을 전혀 안 댔고, 엠블렘 밑잠 뚫고서 데미지 삼 퍼센트, 그리고 모자 바뀐 거 없고요. 상의, 상의도 바뀐 거 없고, 하의도 바뀐 거 없고, 신발, 신발도 바뀐 거 없고, 장갑도 그대로고, 망토도 그대로입니다. 견장은 저거 윗잠 깡수큐 돌려가지고 두 줄 띄었어요. 그리고 밑잠 마력 십일 줄 띄우고, 눈장식은 일부러 안 바꿨어요. 왜냐면 얘는 언젠가 블랙빛 마크에다가 카르마 십칠 성 같은 거 그런 거 뜨면은 이제 발라줘가지고 눈장식은 새로 맞춰줄 거기 때문에 얘는 전혀 손을 안 댔고, 이거 얼굴 장식도 마찬가지로 밑잠 한 줄 띄었고, 귀걸이, 귀걸이도 그대로예요. 펜던트도 그대로, 벨트도 그대로, 실블링도 그대로, 고피아도 그대로, 떡매도 그대로, 배지도 그대로, 마이스터 올마이트링 이거는 밑잠 띄었고, 그리고 웨폰 퍼플링은 일단은 지금 그냥 이 레벨을 쓸 거예요. 웬만하면은 나중에 얘도 육성해가지고 가엔슬이랑 이즈루시드 도전을 할 건데, 그때 되면은 또 리레로 바꾸던지 아니면 웨폰 퍼프 삼 레벨을 쓰던지 할 건데, 일단 지금은 그냥 스데미만 돌려줄 캐릭이기 때문에 손은 안 댔습니다. 이거 그대로 그냥 쓸 거예요. 그리고 훈장 그대로고, 칭호도 그대로고, 심볼, 심볼 강화를, 아, 얘는 예전에 스데미 챌린지 할 때부터 얘가 높았구나. 그때부터 이미 이백삼십오를 찍어가지고 높았는데 어쨌든 약간 up은 해줬어요. 그래도. 음, 코강도 바뀐 거 없는 것 같은데? 아, 지금 뭐가, 아, 오케이. 그냥 쓸만한 윈드 부스터를 빼버리고 스윗미를 넣었네. 그런 다음에 공속 하나 딸리는 거를 익스 그린으로 그냥 충당해주고 있어요. 자버프만 다 켭니다. 배틀 레이지까지 켜고, 딴 거 자버프가 있나? 오케이, 이렇게 매용까지 쓰고, 지금 이 상태로 스펙이 일 점 오네요. 일 점 오팔. 그리고 마약 버프는 지금 당연히 있는 상태고요. 아무튼 이렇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스데미 잡아보죠. 감사합니다. 뭐 그거 해도는 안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 요거 키고 요거 한번 해볼까? 아, 도망갔네. 어, 괜찮다. 이거 진짜 bind 넣고, 저기 그러니까 제대로 극딜 넣을 때는 알터 배치를 저렇게 하래요. 근데 저거 배치 저렇게 하다가 bind를 너무 일찍 써가지고 오히려 딜 손실을 좀 본 것 같네. 오케이. 오, 바로 올라가주네. 오케이. 다음에 극딜 쓰죠. bind까지 넣고, bind 넣고, 오케이. <clears throat> 한 십 분 걸려서 잡은 것 같은데? 여기서가 아까 그 고정형 보스여가지고 일사이삼? 그 배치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전기줄 때문에 한번 해보자 그냥. 네. 일단 버프는 미리 쓰고, 긴 버프 미리 쓰고, 노멀 모드 들어가서 바로 였다가 이렇게 깔고 한 칸 앞으로 가서 깔고, 잠깐만, 움직인 다음에 저거 건너뛴 다음에 깔면 되겠다. 건너뛴 다음에 오케이 깔고, 이러면은 딜이 제대로 된 극딜이 들어간다는 거죠. 어? 아씨. 아, 딜 좀 더 늘려다가 죽었네. 점프를 못 참았어요. 점프하는 걸.
오케이, 일단 클리어. 아, 일 페는 밑방향 텔포? 아, 요거 요렇게 하라고 일 페에서? <laughs> 웃기네 진짜. 이거 배틀메이지 직업. 어, 뭐야 뭐야 위텔 했는데? 오, 죽을 뻔했네. 발판 밑에서 내가 테를 했나? 어, 뭐야 뭐야 위텔 했는데? 오, 죽을 뻔했네. 쉘터 깔고 딜. 어, 이거 위험해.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자, 일단 긴 버프 올리고 요거 쓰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 깔고 쉘터 깔고 요거 깔고 요거 깔고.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뭐야! 아, 쉘터 밖으로 벗어났네. 아, 텔포 쓰면서 공격하다가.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아, 그 전에 잡고 싶은데? 저거 레이저 오기. 어, 아씨. 아, 왜 이렇게 죽어? 아, 이거 결국 보내. 안 볼 수 있었는데. 아, 하지만 하면 됩니다, 이거. 두 시간 하고 또 한 번 두 시간 하고 백 퍼센트를 삼십 분짜리 안 뜨나? 오케이. 아, 오십 분.
새끼짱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게 두 시간 하고 저거 살짝 해서 먹을 수 있나? 아, 오케이. 자, 이십팔 초니까 쿨 타임 좀만 돌리다가, 아, 바로 잡을 수 있겠다. 그냥 쿨 타임 돌릴 필요 없겠다. 자, 쉘터 깔아놓고 요거 깔아놓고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쓰고. 자, 일 팩 클리어. 이제 이 팩. 이때 bind 넣자. 장판 깔기 전에. 어, 레이저 위험. 오케이. 자, 잡았습니다. 어, 뭐야? 나 지금 봤어. 파풀마.